자, 휴온스 한번 진단해 보겠습니다. 지금 네, 휴온스의 최근 삼 개월 음, 차트를 좀 보고 계시고요. 자, 구월, 시월, 십일월인데, 자, 뭐 구월 네, 하순까지는 그래도 상당히 좀 견조한 흐름인데, 요때를 기점으로 그렇죠, 한 단계 레벨 다운이 됐고요. 좀 횡보하다가 다시 네, 레벨 다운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최근에 좀 이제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 계속 좀 이어지고 있는 종목인데요. 계속 이런 흐름이 이어질지 아니면 뭔가 또 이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있는 종목인지 이따가 탐방 리포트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 제시하고 있는 음, 휴온스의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은 삼만 칠천 원이고요. 현재가 대비 상승 여력은 삼십사 점 칠구 퍼센트죠. 예. 자, 그럼 네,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휴온스 뭐 리포트를 보니까 뭐 연초 그리고 삼월 그리고 최근에 요 리포트 좀 올라와 있고요. 가장 최근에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영업실적 성장 기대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내년에는 뭐 그렇죠, 실적이 계속 이제 성장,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것 같은데요. 그렇죠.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휴온스는 음, 어떤 회사냐면은 그 의약품 제조와 의약 외품 그리고 에스테틱 헬스케어 제품까지 폭넓게 네, 취급하는 기업입니다. 특히 그 국소 마취제인 그 리도카인이란 제품과 이 주사제, 필러 등에서 안정적인 생산과 수출 기반을 갖고 있는 네, 그런 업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네, 두 줄 요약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 자, 리도카인. 네, 앞에서 국소 마취제라고 말씀드렸죠. 네, 국소 마취제 리도카인의 수출 회복과 생산 capa 확대로 이천이십육 년 실적 turnaround 기대, 네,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네, 글로벌 의료 수요가 좀 회복되면서 이 리도카인의 수출 물량이 다시 이제 증가하고 있고, 자, 그리고 회사가 진행 중인 이 생산 능력, 이 capa 증설이 이제 완료가 되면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매출 규모가 한 단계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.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동안 비용 부담으로 눌려있던 이익도 이제 물량 증가와 공장 가동률 개선으로 되살아날 전망이다. 뭐 그렇게 네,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살펴보겠습니다.
사업구조 재편과 배당 매력으로 중장기 투자 매력 강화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비효율 사업을 정리하고, 음, 핵심 사업 중심으로 구조를 이제 정비하면서 이익 체력과, 음, 이제 현금 흐름이 이제 더 좋아질 수 있다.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. 특히 이제 잉여 현금 흐름이 높아서 이제 배당 매력이 이제 강화가 되면은 중장기적으로 안정성과 투자 매력이 동시에 이제 높아질 거다. 뭐 그런 의미로 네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네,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니까 이제 전문 의약품 중심으로 실적이 회복됐다라는 내용 쭉 나와 있죠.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, 그러니까 일월부터 유월까지만 볼 때 영업이익이 이백오십구억 원으로 전년 대비 한 이십구 점 오 퍼센트 네, 증가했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삼 분기 영업이익은 네, 구십팔억 원으로 회복세가 유지되고 있고요. 자, 이 리도카인, 네, 국소 마취제인 리도카인의 북미향 수출이 이천이십사 년 재고 조정으로 감소했는데 네, 이천이십오 년 올해부터는 백팔십억 원대로 회복될 전망이다라는 이야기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내년에는 미국 멀티도즈 리도카인이 출시될 예정이고 일본양 수출도 연간 오십억 원대를 유지할 전망이다 라고 하고 있죠. 자, 이에 따라 마취제 매출이 이천이십오 년 누적 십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전문의약품 회복을 네, 견인하고 있다라는 이야기 쭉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생산 캐파가 확대될 거다. 그래서 앞에서 우리 두 줄 요약 부분에서도 말씀드렸죠. 이제 생산 캐파가 확대되면서 이천이십육 년 이 수익성 개선이 전망된다라는 이야기 쭉 나와 있죠. 그래서 지금 보니까 제천 이 공장 점안제 라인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제 가동이 되었고요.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주사제 라인 식약처 지엠피 승인이 완료되었고, 일 공장은 이미 가동률 백 퍼센트 수준이고요. 이 공장 가동률 상승 시에 원가율 개선 효과가 예상된다. 이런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수탁 매출 증가와 고정비 흡수로 영업이익 성장이 가능하다. 요 이야기도 좀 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생산 캐파도 확대되고 뭐 그렇게 되면서 그렇죠. 내년에 수익성이 상당히 많이 좀 좋아질 거다. 요런 이야기 쭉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음, 재무 안정성과 배당 매력. 앞에서 우리 두 줄 요약 부분에 봤지만 저 이천이십오 년 기준 현금성 자산이 팔백이십이억 원, 순차입금 육백오억 원으로 부담이 낮은 구조고, 이천이십오 년 연간 배당은 팔백 원에서 구백 원 정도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. 배당 수익률 한 이 점 팔에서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네, 전망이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장기적인 재무 안정성과 배당 매력이 투자 매력도를 이제 제고한다. 요 이야기도 쭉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요, 요 보니까 투자 포인트 보면 이천이십오 년 올해부터 이제 내년까지 전문 의약품 및 수탁 성장성은 유효하고, 그래서 이제 국소 마취제인 리도카인의 수출 회복과 미국 멀티도스 신제품 출시가 핵심 성장 동력이다. 요 이야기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상세 보기를 통해 리포트 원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포트 원문을 보면은, 음, 원래 이천이십오 년 이제 사업 구조가 이제 재편 이제 마무리되고 앞으로 이제 실적이 회복될 거다라는 이야기하고 있고요. 그래서 국소 마취제인 리도카인의 수출이 증가하고 그리고 이공장 가동률 상승 등으로 내년에는 이제 성장이 기대된다. 이런 이야기 쭉 하고 있죠. 그래서 관련된 내용 이렇게 네, 상세하게 잘 풀어서 쓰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리도카인의 북미 수출 증가, 사업구조 재편으로 이천이십육 년 내년에 영업실적 전망은 긍정적이다라는 이야기 쭉 나와 있죠. 그래서 관련된 내용들 네, 상당히 이렇게 잘 풀어서 네, 설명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네, 리포트 문을 보면은 이런 표나 이런 뭐 그림, 네, 그래프 등이 저, 네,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휴온스에 좀 관심 분들은 음, 미래의 가이드 앱에서 리포트 문도 꼭 한번, 음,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휴온스 살펴봤습니다.